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폰 15 프로 대신에 애플워치 울트라2를 구매한 이유랑 그리고 애플워치 울트라2 하루 사용한 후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근데 이거 제품 봤을 때는 울트라 1이랑 2가 구분이 안 되는, 이걸 봐야지 울트라 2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핸드폰은 이제 아이폰 11 프로랑 그리고 시계는 이제 애플워치 4세대 이거 제품 쓰고 있었고요. 어떻게 보면 두 개 다 이제 교체 주기가 온 셈인데, 아이폰은 이제 전화랑 카톡, 사진 빼고는 아이폰 자체가 좀 타임 킬링이 저한테 큰 제품이라서 될 수 있으면 좀 사용을 좀 덜하고 싶은 제품이기도 해요. 그런데 워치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폰보다 기능은 좀 적지만 이제 연락을 놓치지도 않으면서 이거를 쓰면서 집중할 수 있는 일에 더 도움이 되니까 이제 이거는 좀 더 사용하고 싶은 제품이 되었고, 이게 어떻게 보면 아이폰보다 이건 항시 착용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가장 좋은 워치 모델을 사서 가장 오래 사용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울트라 2세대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애플워치 울트라2를 사용을 하루 동안 해보면서 느낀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요. 우선은 화면 크기의 시원함이라고 볼 수 있어요. 보시면은 그냥 볼 때는 모르겠는데 그라디언트 이제 화면 페이스로 한 건데 보면 확실히 베젤 차이가 느껴지죠. 확실히 화면이 크니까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것들이 많아서 좋아요. 보면은 이 모듈에 확실히 베젤이 작으니까 이 하나 화면에 들어갈 수 있는 내용들이 많고요. 두 번째로는 무게가 좋았어요. 왼쪽이 47.9g, 오른쪽이 61.3g인데 숫자로 봤을 땐 차이가 있는데 실제로 찰 때는 거의 차이가 못 느꼈어요. 물론 만약에 왼쪽 제품이 알루미늄 제품이었으면 무게가 한 2배 정도 차이가 나서 확실히 느낄 것 같은데 그렇게 무겁지 않아서 좋았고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야간 모드예요. 이 울트라 모드를 했을 때 보시면 이 편집에서 야간 모드가 있거든요. 이걸 지금 꺼놨는데 자동으로 설정하는데 지금은 켜놨어요. 이게 이제 빨갛게 보이잖아요. 이제 어두운 환경에서 사용하면은 눈부심이 확실히 줄어드는 것 같아요. 기존의 워치 4세대 밤에 이거를 딱 하면 갑자기 눈부셔서 좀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. 야간 모드로 하면은 잠결에 보더라도 눈뽕 맞는 일이 확실히 줄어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네 번째로는 배터리예요. 지금 45%인데 어제 한 70%일 때부터 사용했거든요. 그래서 낮에는 계속 차고 다녔고 특별히 어떤 기능을 막 쓰진 않았고 밤에는 잠깐 빼고 잤는데 한 25% 정도 단 것 같아요. 애플에서는 36시간 사용하다고 했고 기존 다른 제품은 18시간인데 일단 2배를 쓸 수 있고, 그리고 AOD 기능이 있는데도 이 정도 배터리 지속 시간이면 정말 유의미한 것 같아요. 다섯 번째는 나침반 기능이에요. 여기 보면은 위에도 나침반 이제 모듈이 있고 밑에도 있는데, 이게 처음에는 기본으로 탑재돼 있어서 그냥 신기하게 이렇게 하면 동서남북으로 이제 바뀌거든요. 그래서 의외로 이게 유용하다 싶은 게 이제 모듈로서 그냥 디자인적인 측면도 있지만은 이제 국내 여행이나 해외여행 초행길일 때 가끔씩 네이버 지도는 잘 먹히는데 구글 지도는 의외로 이동할 때 그 동서남북 방향 틀릴 때가 있는데 얘는 바로바로 그 방향을 맞춰주니까 초행길 걸어 다닐 때는 이 나침반이 의외로 유용했다 생각이 들고, 이제 고도 측정 기능이에요. 이제 26m라고 써져 있는데 사실은 이게 애플워치 울트라 2세대 모델 같은 경우는 이거 9000m까지 측정할 수 있다고 하는데 9000m는 사실 에베레스트거든요. 제가 에베레스트 산까지 갈 일은 없을 것 같은데, 그런데 이게 있으니까 또 계속 보게 돼요. 지금 내가 26m 위에 있구나. 가끔씩 볼 때 아, 내가 몇 미터 있구나, 그냥 그걸 한번 자각하게 되고, 그리고 이제 동네 산 갔을 때 그냥 이제 산 가면은 아, 몇 킬로미터 갔다 그건 있지만 해발 몇 미터이구나 가끔 궁금할 때 있거든요. 이제 그러면 이제 그런 기능으로서 의외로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6가지가 크게 만족스럽고, 이제 울트라 1세대 대비에는 그 더블 탭 기능 아직 못 쓰는데 이 더블 탭 기능이랑 그리고 기존의 2000니트에서 3000니트로 밝아진 거, 사실 그 정도밖에 큰 차이가 없어요. 그런데 저는 뭐 지금 시점에서 사는 거니까 오래 쓸 거라 제일 좋은 거를 쓰고 싶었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떻게 보면 이 제품이 수십 몇 미터 그리고 뭐 고도 뭐 9000m까지 그런 측정이 되고 뭐 방진 기능, 방수 기능 그런 기능을 막 넣는데, 이런 기능을 막 넣는 거가 사실은 제가 이걸 쓰면서 그렇게 쓸 것 같지는 않은데 오히려 이거를 제품 브랜딩을 하려고 이렇게 좋은 제품을 내놓는 게 아닌가. 뭐 롤렉스 제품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이제 영국 프랑스 사이에 이제 도보 해협을 최초로 수영을 건널 때 쓴다거나 에베레스트 산을 최초로 등정했을 때 이제 롤렉스를 썼다라는 기록 등으로 이제 그 브랜딩을 만들었는데, 이 제품도 이게 스포츠 모델을 이제 극한적인 상황에 쓸 수 있는 제품을 내놓으면서 제품 브랜딩을 좀 가져가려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이런저런 장점을 말씀을 드렸는데, 뭐 이제 울트라 1세대 산 사람한테는 좀 메리트가 없겠는데, 저처럼 이제 4세대 모델, 아주 구형 모델을 산 사람으로서는 아, 이런 기능 하나하나가 다 새롭고 정말 만족스럽고, 이제 저는 이제 크게 이제 화면 큰 거랑 이제 배터리 시간 길어진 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. 만약에 애플 제품 쓰는 사람들 중에 이제 아이패드를 써도 아, 나는 큰 화면이 좋다, 이제 그런 사람들, 맥북을 사더라도 뭐 16인치가 좋다 라는 사람들은 이거 울트라2 큰 화면 쓰는 거 좋겠다 하는 사람들은 정말 만족스럽게, 혹시 이제 울트라 2세대를 고민하는 사람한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